안녕, 뚤기에요. 오늘은 요새 유행하는 구름빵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하는데 이때 흰자에 노른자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머랭이 올라오지 않으니 주의해주세요. 흰자는 냉동실에 30분 정도 얼려줄게요. 흰자가 차가워야 거품이 금방 올라오고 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얼려주는 거예요. 거품 낼 보울에 기름기나 이물질이 있으면 거품이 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살짝 언 계란 흰자를 유리 보울에 넣고 거품기를 이용해서 거품을 올려줄게요. 크게 힘껏 강하게 내리치면서 공기가 듬뿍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1분 20초 정도 휘핑을 해줬어요. 이 정도 거품이 올라오면 설탕 분량의 반 15g을 넣고 다시 힘있게 거품을 올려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리치는 자세가 좀 팔에 힘이 덜 들어가서 편했어요. 이 정도가 되면 남은 설탕 15g 넣고 전분을 분당체에 내려가지고 넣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저는 여기서 색을 좀 입히기 위해서 색소를 넣어줄 거예요. 파란 색깔 색소를 4방울 넣어줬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색이 엄청 엄청 찡하죠? 원래는 연파란색 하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엄청 엄청 크게 힘있게 계속 올리다 보면은 조금씩 묵직해지는 게 느껴져요. 자, 이렇게 들어 올렸을 때 뾰족하게 올라오면 완성이에요. 이제 테프론 시트나 종이 유산지를 깐 팬 위에다가 반죽을 올리고 모양을 잡아주는데요. 생각보다 모양 잡는 게 힘들어요. 얘가 주걱에 붙어가지고 계속 움직이거든요. 바닥 부분이 붙을 수 있도록 먼저 바닥 부분의 모양을 잡고 그 다음에 윗부분의 모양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게 좀 더 편했어요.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요. 모양을 다 잡았다면 150도 오븐에 25에서 30분 구워주세요. 짜잔! 짠짜잔! 빵실빵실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꺼지기는 하지만 이렇게 꼬치 테스트 해봤을 때 묻어나오는 것 없이 아주 잘 구워졌어요. 밑부분을 스패츌러 같은 걸로 한번 쿡쿡 쑤셔가지고 들쳐낸 다음에 손으로 휙 들면은 이렇게 떼진답니다. 한번 찢어볼게요.
제가 얘를 반 개 정도 먹어봤는데요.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아무래도 좀 꺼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 거품을 잡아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껍질이 벗겨지듯이 이렇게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껍질 부분은 조금 질기고 요 속 안에는 진짜 굉장히 부드러워요. 약간 씹는 맛도 있고 부드러운데 머랭쿠키처럼 입에서 사르르 녹지는 않아요. 지금 계속 먹다 보니까 그 흰자 그 냄새가 좀 점점 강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여러분들은 좀 더 맛있게 먹으려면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바닐라 extract을 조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혼자. 배고파서. 제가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